이건 여러분들도 충분히 공감하실 내용이에요. 내가 진짜 삼시세끼 라면만 먹을 정도로 힘들 때 누가 뭐라고 하면은 그건 그냥 잔소리고 허황된 얘기예요. 근데 그 시기가 지나가고 어느 정도 살만하다, 그래도 큰 고비는 지났네 라고 느껴질 때 누군가가 나한테 얘기하는 거는 그럴 수도 있겠네 가 돼요. 그러니까 항상 마인드는 내가 힘든 시절이 아니라 먹고 살만한 시절이 베이스가 돼야 돼요. 그 상태로. 가난은 대물림이라고 생각하냐고요? 가난은 대물림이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가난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내가 태어났는데 가난한데 그걸 어떻게 해? <laughs> 어떻게 해? 그냥 거기서 선택은 두 가지죠. 세 가지네. 그냥 가난한 대로 계속 살던지 내가 바꾸던지, 그게 아니면은 부모님이 낳아주셨을 때보다는 괜찮아졌지만 부를 대물려 줄 수 있을 정도는 아닌 그냥 근근히 먹고 사는 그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되겠죠. 대부분은 삶이 그런 식으로 되돌아가지 않나요? 계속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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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지. 3대째 부자 없고 3대째 거지 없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무서운 건 가난을 품고 태어나서 그걸 이겨내기가 엄청 힘들어요. 제가 그렇게 태어나고 자라왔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부모님을 욕돼 보이게 하는 발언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희 어머니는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해 주시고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가난을 품고 태어나서 그걸 바꾸기라는 게 엄청 힘들기 때문에 그걸 바꾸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마인드 리셋이에요. 마인드 리셋. 저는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저도 자아에 대해서 제대로 형성되지 않고 뭐 눈치 보고 말 못하고 자란 시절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그 감정을 누구보다 잘 알지만은, 그런 환경에서 한 5년, 10년, 15년 이렇게 자라보면은 그게 당연시 돼버려요. 가난은 벗어날 수 없는 것이다라는 게 당연시 돼요. 이미 세뇌가 돼 있어요. 그렇게 돼버리면 내가 여기서 아무리 노력하고 날고 긴다고 해봤자 여기서 그렇게 크게 변하지는 않을 거야 라는 마인드가 이미 형성이 돼 있어요. 그걸 떨쳐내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 그 자리에 머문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 얘기를 얼마나 공감을 하실지는 모르겠어요. 대표적인 예로 부자들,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 그리고 사회에서 어느 정도 인정받고 떵떵거리면서 사는 사람들과 그 가난 속에서 사는 사람들과는 마인드 자체가 달라요. 그게 어쩔 수 없는 환경 때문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부자로 태어난 사람들은 계속 그것만 보고 자랐고, 가난한 사람들이 하는 습관, 버릇, 그리고 당연시 여기는 것들이 그 사람한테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근데 그게 반대로 돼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그거는 계속 악순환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마인드부터 무조건 리셋을 시켜야 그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물론 부자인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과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이 동시에 시작하면 당연히 힘들죠. 어쩔 수가 없어. 그 사람들을 보면서 남들이랑 비교하는데 비교 대상 자체에 나 같은 사람은 아예 없고 대부분 다 그런 사람이라면 당연히 자괴감이 들지. 힘들고. 근데 그 상황에서 그거를 떨쳐내지 못하고 그 자리에 그대로 있으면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스타트하는 지점이 다르고 내가 그 사람들이랑 견줘서 내가 분명히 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과 180도 다른 마인드는 뭐냐면은 그 사람이랑 나랑 동일선상에 두지 말고 나는 내 인생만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느 순간 어느 정도 단계에 올라가서 그 정도에 위치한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거고, 거기서 더 올라간다면 또 그 위치에 있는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건데, 거기서 머물러 있으면 해결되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거지. 근데 이게 아무리 누가 얘기를 해준다고 하더라도 자기가 느끼지 못하면은 떨쳐낼 수가 없어요. 떨쳐낼 수가 없어. 이거 하나는 제가 확실하게 장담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떨쳐내고 나는 여기서 어떻게 해서든 벗어나겠다. 그리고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계획을 잡고 실천하는 게 제일 중요해. 근데 대부분은 내려놔버리지. 내가 저렇게 아무리 저렇게 해봐야 뭐가 달라지겠어 라는 생각으로 안 해버리죠. 내가 딱 생각하는 것만큼 보이고 변해요. 그래, 부자들이랑 나랑 동일선상에서 시작하는 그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내가 그 사람들을 보고 안 하고 체념해버리면 이 생에도 달라지는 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어떤 느낌인지 깊숙하게 파고 들어가서 이해를 한번 해보세요. 어쨌든 나는 지금 뭐 20살이야, 뭐 25살이야, 30살이야. 그러면은 내가 앞으로 살아가야 될 인생이 60년, 70년이 더 남았다고 가정하면은 앞으로 살아갈 인생이 더 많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인생 전체를 놔버리는 거예요. 이게 무슨 느낌인지 이해되세요? 내가 지금까지 20년, 30년을 살았는데 남아있는 60년까지를 그렇게 살겠다라고 체념하고 선전포고를 해버리는 거라고요. 근데 내가 지금까지 20, 30년을 그렇게 살아왔지만 앞으로 인생이 어떻게 달라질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사람들이 노력을 하는 거예요. 나는 못하더라도 최소한 내 자식한테는 안 물려줄 수 있잖아. 그 생각을 해야 돼요. 이미 내 인생은 여기서 끝났다라고 생각할 거면은 내 자식까지 한번 생각해봐요. 미래에 태어날 내 자식까지. 그렇게 치면 앞으로 노력해야 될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다는 거지. 그 생각은 왜 못해? 왜 나 하나만 생각하냐고. 내가 부모님한테 가난을 물려받았으니까 나도 가난하게 살다가 그냥 죽어야지. 그럼 그 과정 중에서 내 자식은 빠져있는 거예요. 아직 안 낳았으니까 그렇게 못 느끼는 거겠지만은, 내가 자식을 낳아서 자식이 내 나이, 지금 내 나이가 될 때까지 나랑 똑같은 생각을 걔도 하고 살아야 된다고. 그렇게 치면 내가 충분히 어떻게 해서든 조금이라도 더 발품 팔아서 아니면 조금이라도 더 머리 굴려가지고 해야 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마인드부터 리셋하고 다른 사람이랑 동일선상에 놓고 달려가려고 하지 마요. 그냥 나는 내 길만 가면 돼요. 지금 방송 보고 계신 분 중에서 지금 제 얘기를 들었는데 이 얘기를 정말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 듣고 아니라고 생각하고 비꼬아서 듣고 이런 분들도 계실 거고, 있는 그대로 아 진짜 저게 가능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 나뉠 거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에 후자로 받아들이시는 분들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해요. 심지어 저도 제가 정말 힘들었을 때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걸 들었을 때 흡수하는 것과 어느 정도 안정적이고 삶이 그래도 괜찮다, 옛날만큼 힘들지는 않다 느껴졌을 때 다른 사람이 말하는 걸 듣고 흡수하는 게 정말 달라요. 이건 여러분들도 충분히 공감하실 내용이에요. 내가 진짜 삼시세끼 라면만 먹을 정도로 힘들 때 누가 뭐라고 하면은 그건 그냥 잔소리고 허황된 얘기예요. 근데 그 시기가 지나가고 어느 정도 살만하다, 그래도 큰 고비는 지났네 라고 느껴질 때 누군가가 나한테 얘기하는 거는 그럴 수도 있겠네 가 돼요. 그러니까 항상 마인드는 내가 힘든 시절이 아니라 먹고 살만한 시절이 베이스가 돼야 돼요. 그 상태로 웬만해서 나한테 도움이 될 것 같은 것들만 흡수를 하면 돼요. 아니면 그냥 뱉어내세요. 그걸 가지고 굳이 뭐 어쨌니 저쨌니 따지고 들면은 그거는 끝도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마인드를, 기본적인 마인드 자체를 나는 웬만큼 나한테 도움 될 것 같은 얘기는 흡수하겠다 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하루 이틀 가지고 안 됩니다. 아시겠지만은 3년 5년 지나고 보면은 변해 있는 여러분들 모습을 충분히 발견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확신 있게 말씀드립니다.